자, 이 경기를 만약에 첼시가 이기게 된다면 맹가십은 다음 주에 이 유니폼을 온리팬스 녹화할 수 있게 됩니다. 예, 저는 유니폼을 미리 정해놨고 맨유 유니폼은 따로 정해놓지 않았어요. 와! 야, 와, 위험했다, 씨. 경기 시작부터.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오! 리스 제임스 수비 너무 좋았고. 리지야 다친 거 아니지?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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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와, 리지야 너무 좋았다. 크로스로 올려가지고 재미를 봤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 첼시 지금 너무 전진 못한다. 본인 진영에서의 턴오버가 생각보다 많은 것 같습니다. 개선해야 돼요. 아, 씨발. 야! 와, 이거 레드 아니냐? 와, 좆됐다. 와. 진짜 뭐 하는 거예요, 이게? 미친 새끼임, 진짜? 아니, sweeping을 나왔으니까 뭐 책임을 져야 된다, 이건 알겠는데. 야, 이거, 아, 진짜. 야, 이거 부상 나와. 은베모 지금 완벽한 득점 기회가 아니더라도 레드가 나올만 했던 게 지금 무릎 쪽에다가 바로 스터드 갖다 댔는데. 야, 이게 진짜 말이 되냐. 너무 비신사적이다, 이거. 야, 치워. 야, 이거 못 입혀. <laughs> 씨발. 야, 이기는 건 절대 안 될 것 같고 안 지는 게 다행이겠네, 이러면. <laughs> 진짜 대박이다. 야, 지금 교체 두 장 빠졌어. 저 새끼 하나 때문에. 씨발놈 저거 진짜. 네투까지 빼네. <laughs> 플랜 다 꼬였지. 저 새끼 하나 때문에. 지금 윙 없이 가겠다는 소리잖아요. 진짜 암울한 게 뭔지 아세요? 지금 첼시한테 이상적인 시나리오가 영 대 영이에요. 영 대 영에서 맨유가 막판에 무리하게 올라왔다 치자. 뭐 그렇게 해서 뒷공간 털어가지고 일 대 영. 대체 뭔 시나리오인지 알죠? 그냥 그런 정도? 말고 아무것도 없어. 끝났어요. 끝났어요. 첼시 지금 뭐 한 건지 아세요? 오억 년 버튼 누른 거야. 그러니까 오억 년 버튼 눌러갖고 가만히 버티고 있으면 뭐 승점 떨어질 수도 있긴 하죠. 근데 그 오억 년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길겠습니까? 이건 이제 구십 분이 아니에요. 오억 년입니다. 존나 길걸요? 하루 종일 개 두드러 쳐맞다가 간신히 승점 일 점 가져가는 게 최선이야. 먹혔네. 그리고 씨발. 와. 야, 경기가 이렇게 터지냐. 아니 아니 아 근데 찰로버 발대 없어 아닌 것 같은데? 온산에. 와, 좆됐다. 오티 원정 이상해. 진짜 이상해. 이래서. 옐로 방금 누구죠? 카제미루? 전략 있다. 이거 카제미루 존나 시비 걸자. 저 새끼 퇴장 유도하는 거 말고 방법 없다. 이거 진짜로. 이거 지금 퇴장 한 명 당했는데 원정에서 일 점차 뒤집는 거 진짜 말도 안 되거든요. 게다가 지금 센터백까지 다 박아놨는데 카제미루 퇴장 <laughs> 유도해보는 거 말고는 뭐 답 없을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카제미루도 옐로 카드 받으면 각성하거든요. 야, 교체 카드 세 장 쓴다고 전반전에? 완전 패닉이죠. 누가 봐도. 내 생각에는 포파나 뺄 듯? 파머 뺀다고? 야, 오 삼 일이거든요? 지려고 작정한 건 아니겠죠? 야, 에바! 아! 진짜 씨. 어. 아휴. 야, 끝났다. 이건 옵사이드 뭐 볼 것도 없을 것 같은데요? 옵사이드 아니네. 와. 그러니까 리스 제임스가 clearing을 못해갖고. 아, 주앙 페드로 잘하는데 오늘. 아, 진짜 저 폼을 지금 이딴 경기에 쓰게 만드는 게 존나 그냥 미안하다. 첼시가 지금 뭐 동점골을 그래도 노리긴 해야 될 거 아니야. 추격골이나. 그 상황에 대한 모든 전제가 다 주앙 페드로가 기본으로 두 명을 제낀다부터 시작해요. 그게 성립이 안 되면 모든 공격은 다 무산되고 다시 체력 소비를 하면서 다 수비 커버하러 내려가야 돼. 어, 야, 이거! 카제미루! 옐로우 있잖아. 레드다.
미친. 야, 이게 씨발 왜 됨? 어? 아까 전반 초반에 말했던 거 기억합니까? 카제미로 레드 작전? 일단 되긴 했고요. 아, 근데 이거 이래도 경기 이기는 거 좀 많이 힘들긴 한데 어라라? 아니 하석주를 해버렸는데? 마레스카 여기서 남은 카드 한 개밖에 없어요. 이거 아니면 진짜 말도 안 되는데 가르나초 넣는 거 아니고 모든 수가 말이 안 돼요. 이제 윙어 옵션을 넣어야 되거든요. 무조건. 왜냐면 저 파이브백 너무 과하잖아. 그래서 그쪽 앞에다가 뭔가를 집어 넣어야 되는데 교체 안 했네? 이거 왜 안 빼지? 그냥 가네. 오케이. 일단 봐보자. 일단 봐보자. 지금 스쿼드로도 충분히 공격적인 연출 가져갈 수는 있어요. 첼시 풀백 공격력 되게 좋은 편이라 가지고 괜찮아요. 근데 아마 교체 타이밍은 빨라야 될 거야. 첼시 하프타임 교체 없고요. 맨유는 지금 세슈코 빼고 우가르테를 집어넣었어요. 야, 물, 야, 공이 안 굴러가요. 야, 경기 개판이다 이거. 공 안 굴러가고 이거 옛날에 K리그 수중전 급급인데요? 바운드 안 튄다. 야, 물 고인 거 봐. 물 존나 많은데? 나 프리미어리그에서 이 정도 수준은 처음 봅니다. 와, 중앙에 수비 많다. 공략 힘들 것 같은데? 중앙 틀어박는 거 엄청 집중해서 하네. 와, 이런 전공법이 뭐가 돼야 돼? 뚝배기도 아니고. 애들 지친 건지 뭔지 구분이 안 간다. 공이 안 나가니까 역동성이 줄어버려서. 나이스! 리스 제임스 올렸고. 아! 와, 더리흐트 잘 막았다 이거. 까비 까비. 어! 나이스! 아, 씨발! 옵사, 옵사이드야? 아. 포파는 옵사였나? 옵사긴 했네. 아씨. 뭐야, 조지가 나오네요? 이거 스트라이커 자원 쪽에다가 지금 인원수 늘려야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한 것 같은데, 가르나초가 들어가기에는 좌우 밸런스가 깨지니까. 야, 가르나초가 중앙에서 뭐 못하거든요. 걔 사이드로 가야 되거든. 이 판단이 독이 될지 뭐가 될지 모르겠네. 봐봐야겠다. 야, 근데 되게 신, 신, <laughs> 예상 못하는 쪽으로 준비를 하네. 투톱 구성을 지금 한 것 같아요. 조지랑 페드루. 야, 후반전 경기 흐름 가져가는 거 진짜 실망스럽네. 근데 일단 앉을까요? <laughs> 아휴, 앉아. 지랄하지 말고. 욕 나온다고요? 욕 나올 만하지. 그냥 진 것 같아. 그러니까. 나이스! 뭐야? 어? 미친 씨발 찰로바! 아, 자, 너무 너무 기뻐하지 마. 자, 여러분, hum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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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 humble time. 예. 지금 이거 동점골 아니에요. 동점골 아니에요. 자, 추격골 신나는 거 알겠지만 최대한 진정하고 할 수 있죠. 할 수 있는데 골도 예쁘게 터졌고, 어, 찰로바 오늘 본인이 사고 친 거 다 만회를 할 수 있는 골일 수도 있거든요. 리스 제임스 풀타임 뛰어도 멀쩡하네. 마레스카 씨발. 어? 좀 써라 개새끼야. 존나 잘 뛰기만 하는구만. 씨. 저 새끼 좀 갈려야 돼 이제 솔직히. 아니 유리몸이 벼슬이 되는 게 말이 돼요? 에? 뭐 샹들리에 다루듯이 그러고 있어. 야야 리제야. 와 나이스 씨발. 세이브. 오케이. 야 근데 진짜 아직까지도 조지 왜 나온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유는 알겠는데 실패인 것 같아. 그 교체가 한 육십이 분쯤 됐나요? 지금 이십 분 동안 <laughs> 뭐가 없는데? 아 조지는 씨발 강아지 새끼야 저거? 산책 나왔네 진짜. 뒤질래요? 와 조지야 미친놈이야. 아 진짜 터치 왜 저래 저거 씨발. 뭐 한 거야 대체 방금. 진짜 지랄을 하네 진짜. 와 칠 분? 왜 이렇게 길어? 어?
어, 제발! 아! 상황 나왔는데 까비. 나 왜 방금 게 마지막 찬스였을 것 같죠? 아, 진짜 씨발. 방법이 없어 보이는데. 끝났다. 전반전은 정말 산체스 말고는 뭐 언급할 포인트가 없습니다. 애초에 퇴장을 당하고 나서는 건전한 경기 운영이 안 되고 전공법이란 것도 없고요. 그냥 미신처럼 계속 그냥 박아보면서 해보는 방법 말고는 없고, 근데 결국에 카세미루가 퇴장을 당하고 나서 기회가 왔는데 거기서의 마레스카 대처는 좋다고 말은 못할 것 같습니다. 이게 조지는 뭐 이론상 왜 넣은지는 알겠는데 조지가 결과적으로 뭘 한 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완전 독이 된 교체가 된 것 같고, 조지가 한 게 없다라는 게 뭐 그냥 범인 찾기 이게 아니라 진짜 그 어떤 메리트도 못 보여주고 그냥 오히려 과감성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기튼스나 가르나초 쪽을 넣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그나마 투톱 구성을 하려고 했으면 기우라는 선택지도 있었는데 조지를 넣은 이유는 그냥 멀티 포지셔닝이라는 그 이론상의 매혹에 당해서 마레스카가 넣은 것 같은데, 진짜 마레스카한테는 좀 너무 실리적이고 안정적인 선택지만 가져가라고 하는 그거는 좀 확실히 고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일 실망스러운 거는 그냥 맨유한테 진 팀, 앞으로 계속 그렇게 소리 듣겠죠? 근데 이런 경기는 빠르게 털어놔야 되긴 합니다, 여러분. 왜냐면은 애초에 시작부터 너무 완전 모든 게 망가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사 분 만에 퇴장 나오는 걸 누가 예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리고 거기서 콜파머 부상까지도 나왔었고, 파머는 부상 때문에 뺀 거라서 그거 뺀 것도 욕할 수가 없고요. 산체스 빼고는 딱히 욕하고 싶지 않아요. 정말로 정말로 이거는 뭐 누구 하나 매장시키려는 게 아니라 이론상으로 그냥 산체스 하나 때문에 모든 게 터졌기 때문에, 퇴장을 당했기 때문에 거기서 그냥 아예 다 잠궈버리고 뭔가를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잠궈서 그냥 거기서 어떻게든 해보려고 그랬는데 사고가 두 번 터진 게, 첫 번째가 산체스 퇴장이었고 두 번째가 첼시가 실점을 생각보다 너무 빠르게 허용했어요. 거기서 게임이 두 번 펑펑 터져버렸어. 그래서 네투랑 이스테방까지는 뭐 뺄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반격을 하고 뭐 타개를 하려고 했어야 됐는데 카드가 이미 다 소진이 돼버려가지고 마레스카도 신중함에 신중함을 기울이다가 터진 것 같고요. 스노우볼이 너무 그냥 족같이 굴러가서 그냥 이거는 말려 죽이는 경기였고 팬들이 볼 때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미드필더 세 명 둬가지고 실점을 최소화를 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퇴장당한 팀 입장에서는 뭐 주도적으로 수비를 할 수가 없으니까 최소한의 수비를 하는 형태로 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 거기서 실점이 또 나와버려가지고 이거는 뭐 안타깝게 된 거지. 마레스카를 빠는 게 아니라 저 상황에서 누가 지휘봉을 잡아도 제대로 컨트롤이 안 됐을 거예요. 키퍼 퇴장에다가 주요 선수가 퇴장 당하고 나서 또 부상을 당해버리면 뭐 어떻게 결단을 할 수가 없어요. 애초에 퇴장당한 경기는 그렇게 해서 끝나요. 전반전은 컨트롤할 수 없어요. 누가 와도. 후반전을 욕한다면 욕할 수 있는데 전반전은 컨트롤 불가능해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네투를 빼도 속도로 쇼부를 보려고 한다면 나중에 기튼스나 가르나초 같은 카드도 충분히 고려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빼는 데 있어서는 조금 과감해도 이상하진 않았다라고 뭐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누군가의 견해에서는. 진 입장에서 할 말은 아닌데 <laughs> 실력으로 진 것과는 좀 거리감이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대형 사고 연속이라서. 조지 교체는 진짜 잘못이 맞는 것 같은데 전반 십 분에 네투랑 에스타방 뺀 거는 그것도 진짜 결과적으로 보면은 독이 되긴 했네요. 센터백을 늘려갖고 실점을 그럼 안 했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됐으니까. 그게 실력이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그거죠. 복서한테 팔 하나 잘리고 너 경기 왜 못 이겼어 이거랑 똑같으니까 그 경기에 관해서 그 복서를 욕하기 힘들지. 그런 기분이에요. 팔을 본인이 자른 거 아니냐고? 자른 주체가 마레스카가 아니잖아요. 마레스카가 여기서 뭐 키퍼한테 은베모한테 가가지고 뭐 무릎에 태클을 박아 이렇게 지시한 게 아니잖아. 근데 이게 정말 웃긴 게 조지든 뭐든 모든 스노우볼이 다 주체가 산체스예요. 진짜 그거예요, 그거. 이거는 잭슨 퇴장하고도 비슷한, 아, 잭슨 퇴장만큼 심각했던 것 같아. 쿠쿠렐라가 빠져가지고 좌측면이 좀 막힌 느낌도 있긴 하겠지만, 근데 애초에 우측면에서 쇼부를 보는 게 맞기 때문에 뭐 그럴 수 있다고 치고, 근데 쿠쿠렐라를 뺄 거면 좌측면 동선에 능한 가르나초나 기텐스를 고려를 했어야 됐다고 봐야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주장하는 게 모두가 맞고 모두가 다 틀린 말이에요. 확신을 못하지. 나도 사람 새끼면 진짜 조지가 페드로한테 미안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역동성이 없어요. 엔소 이번 시즌 잘한 경기 없지. 걔 욕 먹어야죠. 걔 잘한 경기 진짜 없지. 걔 욕 먹어야지. 욕 먹어야 마땅하지. 걔가 뭘 잘했다고 씨발 여기서 커버를 쳐요. 이번 시즌에 걔 애초에 지금 피도 못 올리고 폼 받고 있는 거 작년에 해준 거 있으니까 이의 선상으로 들어가다가 지금까지 계속 지속되는 건 욕할 만하지. 팬 입장에서. A매치 브레이크 다 쉬고 엔소를 성불로 취급할 이유가 있나 싶어요. 나는 모르겠어요. 오늘 수비진에서 굳이 범인을 찾자면 난 그게 찰로바라 생각하거든요. 근데 찰로바가 만회를 했어요. 골을 만들었어. 아이러니합니다. <laughs> 오늘 찰로바 진짜 불안했거든요. 근데 여러분, 나는 그 말을 하고 싶어요. 지금 범인 굳이 찾아야 돼요. <laughs> 산체스 말고. 이 모든 상황이 싹 다 산체스한테 다 책임을 물어도 할 말이 없어요. 오늘 패스가 튀고 토신이 더 힘든 싸움을 한 거, 찰로바가 더 힘든 싸움을 한 거, 누가 더 힘든 싸움을 한 거, 조지가 들어가가지고 그 판단을 왜 하게 됐던 거, 이런 거 다 진짜 산체스 하나뿐이라니까요. 마레스카한테 포커스를 잡을 게 아니라 산체스한테 포커스를 잡아야 되고, 그리고 감독은 본인이 잘못이라고 해야죠 뭐. 여기서 산체스 탓하면은 그거는 뭐 예전에 구십팔 월드컵 글렌우드라고 다를 게 없으니까 선수 탓해가지고 매장시키고 뭐 선수 인생 망치고 멘탈 건들게 하면 안 되지. 지면 진 거고, 그죠? 감독도 잘못이라고 하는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그 전반전도 그렇고 이 모든 상황의 주체가 다 산체스라고. 애초에 선수들이 정상적인 텐션이 나올 수가 없어요. 맨유 선수들도 엄청 처졌잖아. 비 엄청 많이 와가지고 엄청 몸이 무겁고 옷도 늘어나 있고 잔디 봤잖아요 상태. 패스 넣어도 공이 정상적으로 안 튀고 안 굴러가요. 드리블을 하더라도 본인이 아는 그 기본기 습관이 있을 거 아니야. 그거랑 모든 게 다 다르게 흘러가요. 그러니까 후반전에 그치 엄대엄이 됐으니까 더 잘해보길 바라는 마음도 이해하는데, 따라갈 수 있을 거라는 희망 가진 것도 이해하는데, 근데 모든 게 다 정상적으로 안 굴러가요. 맨유 오티 원정에서 승점 드랍을 예상을 할 수 있는 상황이긴 했는데, 근데 뭐 무승부를 예상했다고 한다면 승점 드랍은 일 점이 되는 거고, 승리를 예상했다고 한다면 승점 드랍은 삼 점이 되는 거고. 그리고 나는 그 말도 하고 싶은 게, 지금 여러분의 눈을 믿지 마세요. 감정적으로 다 완전 개 화나가지고 나도 그렇고 제대로 못 봐 상황을. 다시 보면은 아, 내 말이 틀렸구나 이런 장면 꽤 있을 거예요. 아니 진짜 산체스 말고는 탓할 게 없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근데 그것도 있어요. 과연 십일 대 십일로 싸웠을 때 정상적인 경기를 했을까? 그것도 의문이긴 해. 이게 그 장면에서 보면은 퇴장을 당해가지고 이게 먹혔던 건지도 모르겠고, 근데 전반전에 후방 빌드업 너무 막 막히긴 하더라. 근데 산체스 퇴장에 관해서 말을 해보자면 되게 놀라웠던 게, 산체스가 지난 시즌 첼시에서 그나마 제일 잘한다고 들었던 장기가 세이브랑 sweeping이었거든요. 어, 근데 sweeping에서 사고가 나버렸어. 산체스 sweeping 성공률 진짜 좋거든요. 거기서 사고가 나버리니까 아이러니하더라. 지가 제일 잘하는 것에서 실수를 해가지고 팀을 망쳐버렸어.